자, 이 절 보겠습니다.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자, 본 짐승이 표범과 비슷하고 곰의 발, 사자의 입. 어디서 본 것 같죠? 표범, 곰, 사자. 아, 이것이 같이 등장하는 성경 다니엘서 칠 장입니다. 자, 다니엘서 칠 장. 자, 다니엘 칠 장 삼 장, 삼 절에 보니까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첫째는 사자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또 보니 다른 짐승 곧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 후에 내가 또 본즉 다른 짐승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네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네 번째는 무서운 짐승이죠. 자, 그래서 어, 다니엘서 칠 장, 뭐 다니엘서 이 장, 칠 장, 어, 그리고 팔 장과 십일 장 보면 어, 이 나라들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나라들은 어, 사자는요 바벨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곰은 페르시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페르시아가 어, 이 곰이 이 새 갈빗대를 입에 물었다 그랬거든요. 자, 여러분 둘째는 곰과 같은데 점점점 생략을 해놨는데 어, 원문, 본문에 보면 곰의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한쪽 발을 들었고 한쪽 발이 들렸고, 이것은 어, 바벨론을 물리칠 때에 다리오 왕과 고레스 왕이 함께 연합을 해서 물리칩니다. 메대 왕 다리오가 이 년 다스리고 물러나는 거예요. 그리고 고레스가 온 세상의 왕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곰이 한쪽 발을 들었단 말은 고레스가 높아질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곰이 세 갈빗대를 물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곰에게 곰이 먹을 거리가 세 가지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 어, 그게 바로 이사야 사십삼 장에 이야기하는 어, 애굽과 구스와 스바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은 애굽과 구스와 스바를 어, 고레스 왕에게 제물로 줘서 어, 고레스가 그 거대한 세 나라를 차지하고 제국을 다 차지하고 난 다음에 어, 하나님이 고레스 왕에게 명령을 한 가지 내리는 겁니다. 너 내가 천하 만국을 너에게 줬으니 너도 나를 위해서 한 가지 하여라. 아, 하나님 뭡니까? 내 백성 이스라엘을 포로귀환 시켜주고 그들이 성전을 짓도록 도와주라. 그래서 여러분 다니엘 어, 에스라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그리고 어, 역대 역대하 마지막 부분에 보면 다리오 왕의 칙령이 발표가 되죠. 하나 어, 고레스가 칙령을 발표하노라 해가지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 하늘 어, 천하 만국을 내게 주셨으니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은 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레스 왕이 세 갈비 때 재물을 천하만국을 차지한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 고레스를 통하여 바벨론이 멸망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표범 헬라입니다. 헬라. 자, 그래서 이 사자는요, 사자는 이 바벨론의 공격성을 닮았다는 겁니다. 이 적그리스도는요, 이 지금까지 적그리스도의 모형이었던 모든 나라들과 왕들의 아주 포악하고 아주 강함, 강한 능력을 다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자의 공격성, 그리고 페르시아 곰의 힘, 그리고 표범의 빠르기, 이 모든 것을 다 가진 존재가 누구냐? 적그리스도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짐승 적그리스도는 헬라의 속도와 페르시아 힘, 바벨론의 강한 공격성을 다 가졌다. 어떻게? 용 사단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적그리스도에게 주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모든 영광을 예수님께 다 주셨죠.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신 것처럼 사단은 본 것이 하나님밖에 없고 하나님이 아들에게 하시는 모습을 지켜보니까 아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극진히 잘하더란 말입니다. 그래서 나도 내 아들 적그리스도에게 이렇게 이렇게 잘해야 되겠다 하고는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어, 적그리스도에게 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사단이 자기 아들 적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온 세상을 차지하게 하고 성도를 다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삼 절 말씀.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게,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자, 그의 머리 하나, 일곱 번째 머리 적그리스도를 이야기하죠. 적그리스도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자, 전쟁으로 죽을 상황인 것입니다. 전쟁이 아니고 전염병이나 뭐 사고나 뭐 다친 상황일 수도 없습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요. 자, 문맥상 전쟁으로 죽는 죽을 상황이다. 완전히 죽은 것은 아닌데 죽게 된 것 같으니 같더니 죽은 것 아니죠. 죽은 것 같았는데 살아났단 말입니다. 자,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느냐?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이게 이제 우리가 요한계시록 팔 장부터 해가 십육 장, 십칠 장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전반기 삼 년 반, 후반기 삼 년 반, 적그리스도가 일어나는 때는 후반기 삼 년 반에 온 세상을 장악합니다. 물론 적그리스도는 전반기 삼 년 반 시작할 때쯤 돼서 이미 세 나라의 왕이 되어 있습니다. 세 나라의 왕이 되어서 한 삼 년 반 정도 다스리다가 어, 그 다음에 후반기 삼 년 반이 시작될 때쯤 되면 세계 대통령이 됩니다. 세계 대통령이 돼서 전 세계를 자기 손에 넣게 됩니다.
자, 근데 전반기 삼 년 반과 후반기 삼 년 반의 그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나팔재앙으로 치면 여섯 번째죠. 여섯 번째 나팔재앙이 유브라데 전쟁입니다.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는 어마어마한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전쟁에서 적그리스도가 칼에 상하여 무기에 상하여 죽게 되었다가 죽게 되었던 것 같다가 살아난단 말입니다. 자, 그러자 여러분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어, 적그리스도를 따르고 적그리스도를 세계 대통령으로 왕으로 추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이 절에도 어, 열뿔과 자, 열뿔과 적그리스도가 어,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어, 짐승에게 주더라 그랬죠. 적그리스도에게 자, 어, 가진 권세를 전부 다 주면서 당신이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맹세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는 배, 배경이 무엇이냐? <clears throat> 자, 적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와 열왕이 결탁을 하게 되고, 결탁을 하니까 당연히 적그리스도가 원하는 성도들을 박해하고 죽이고 배교시키는 일에 어, 열왕이 전 세계 자주주권 국가의 모든 나라들과 대통령과 왕들이 다 동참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산으로 도망가야 되는 거예요. 자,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자, 적그리스도의 모든 권세, 지혜, 능력은 사단이 준 것이죠. 그래서 누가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그렇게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계시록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사단이 적그리스도에게 능력을 주고 적그리스도가 어, 그 적그리스도의 거짓 선지자를 일으키거든요. 적그리스도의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 가지고 어, 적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적그리스도에게 경배하라 하고 그리고 이제 능력을 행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이적을 행하고 그 다음에 우상을 만들어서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이런 희한한 능력을 통하여서 사람들을 겁주고 미혹하거나 배교시키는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적그리스도가 예수님의 흉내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만왕의 왕이 된 것 같이 사단은 적그리스도를 칼에 상, 상했다가 자, 살아나게 해서 온 세상을 차지하게 만들죠. 성부 하나님께서 아들 하나님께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었다가 부활하시자 만왕의 왕이 되게 하시고 온 세상을 모든 권세를 다 줬거든요. 이 모습을 옆에서 지켜봤던 사단이 나도 내 아들에게 모든 권세를 다 주리라 하고는 어, 예수님처럼 죽었다가 살아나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죽었, 죽은 것 같았다가 살아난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실제적인 능력을 행할 수 있지만 사단은 흉내밖에는 못 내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능력과 사단의 능력의 차이입니다. 사단은 오른손과 이마에 실제로 이제 물리적으로 육육육 표를 새깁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그 영으로, 성령으로 육육육을, 육육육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인 인을 치시거든요. 이게 차이입니다. 예수님이 죽었다가 완전히 죽었고 삼 일 만에, 어, 삼 일 동안 어, 묻혔고, 그죠? 그리고 부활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인데 사단은 그렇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은 것 같았다가 살아나는 겁니다. 흉내내는 것이죠. 자, 사단이 또 적그리스도가 예수님과 하나님 흉내를 많이 냅니다. 본 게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따라, 따라쟁이 따라하는 겁니다. 자, 출애굽기 십오 장 십일 절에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귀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이니까? 시편 칠십일 편 십구 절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자, 사무엘상 이 장 이 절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자, 적그리스도도 어, 하나님 같이 높임을 받고 싶기 때문에 어, 자기가 죽은 것 같았다가 살아나니까 모든 열방에 있는 왕들과 사람들이 와, 이렇게 대단한 분이 어디 있냐 해가지고 그를 세상의 왕으로 추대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자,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이라는 것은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과 성도들을 모독하겠죠. 자, 마흔두 달은요, 후반기 삼 년 반을 가리킵니다. 자, 마흔두 달을 천이백육십 일로 표현을 하지 않는 것은 전반기 삼 년 반과 후반기 삼 년 반을 구분하기 위해서예요. 전반기 삼 년 반을 표현할 때는 주로 천이백육십 일로, 한 달을 삼십 일로 치면 마흔두 달이죠. 천이백육십 일로 표현하고 있고, 후반기 삼 년 반은 주로 마흔두 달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둘 다 삼 년 반이죠.
자, 그래서 어, 여기서 마흔두 달은 후반기 삼 년 반을 가리킵니다. 자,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하나님께 허락을 받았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사단도 일을 할 수 없죠. 하나님께 허락을 받은 것입니다. 자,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자, 후반기 삼 년 반은 적그리스도의 시대죠. 아무도 적그리스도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입을 벌려 하나님을 비방하고 성도들을 비방하더라. 천사들을 비방하더라. 자, 적그리스도 시대에 하나님을 비방하고 대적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를 차지했기 때문에 정치, 경제, 군사, 종교권 모든 권세를 다 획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적그리스도는 마음껏 죽이고 마음껏 높이고 마음껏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자기 뜻대로 행하는 권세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결국은 하고자 하는 목적이 뭐냐? 적그리스도와 사단에게 경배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어, 뿌리 뽑겠다는 겁니다. 어, 모든 성도들 순수한 믿음과 말씀대로 참믿음을 가진 성도들은 한 명도 남겨두지 않겠다. 배교시키거나 아니면 죽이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른손과 이마에 적그리스도 표를 받게 하고 이 표가 없으면 매매를 못하게 하죠. 자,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칠 절 말씀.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자, 성도들과 싸워 이겼다, 이긴다 했죠. 성도들이 유일하게 패배하는 시대, 적그리스도 시대입니다. 여러분, 성도들은 어디 가서 패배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느니라 말씀하시면서 내가 이긴 것처럼 너희들도 이기고 승리하게 될 것이다. 너희들이 담대하고 말씀대로만 나아가면 내가 함께하고 성령이 교통하심으로 반드시 이기고 승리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는데, 성도들이 유일하게 패배하는 시대, 적그리스도가 온 시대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일 장이죠. 십일 장 두 증인 시대가 끝날 때쯤에 누가 일어납니까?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적그리스도죠. 적그리스도가 성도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그래서 적그리스도 시대가 시작되면서 적그리스도가 성도들을 죽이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순교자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고, 이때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산으로 도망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적그리스도 시대에 어, 배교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져요. 그리고 순교하면 뭐 괜찮죠. 순교하면. 그러나 여러분, 어, 몇 명은 순교하지만 몇 명, 더 많은 사람은 배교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가 아니라 연약한 자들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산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적그리스도는 왜 성도들을 죽일까요? 자, 성도들이 적그리스도에게 경배를 하지 않습니다. 오른손과 이마에 표를 받지 않습니다. 성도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경배하기 때문에 죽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적그리스도 시대를 허락하지 않으시면 안 될까요? 어, 왜 적그리스도를 보내어서 이렇게 성도들을 괴롭게 하고 죽이고 어, 힘든 시대를 삼 년 반씩이나 어, 열게 하시고, 오른손과 이마에 표를 못 받으면 매매도 못하고 마트도 못 가고 맛있는 밥도 못 사 먹고 아무데도 못 가요. 아무것도 못 합니다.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습니까? 매매를 못 하는데. 자, 그러나 하나님께는 적그리스도 시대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왜? 참성도와 불신자를 구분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알곡과 죽정이를 분리하는 작업이죠. 진짜 성도와 가짜 성도를 하나님은 완전히 갈라놓으시겠다. 그래서 진짜 성도들만 구원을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삼 절에 보니까 데살로니가 교회는 예수님의 재림을 대단히 크게 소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당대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울이 살고 있던 그 당대에 예수님이 재림하지 않겠느냐, 이런 간절함을 가지고 어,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근데 바울이 말씀을 어, 또 공부하고 복음을 전해보니까 이 땅끝 복음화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또 예수님의 재림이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더 많은 세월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고, 또 성경의 비밀들을 살펴보니까 어, 두 가지 특징이 있더라. 첫 번째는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다. 배교하는 일이 있고, 항상 원리는 그렇습니다. 여러분, 불법의 사람 적그리스도 혹은 적그리스도의 모형들이 나타나려면요, 항상 교회의 타락이 있는 거예요. 교회의 타락이 먼저 있고 불법의 사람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더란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두 가지 특징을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은 그렇게 빨리 오시는 것이 아니다. 땅끝 복음화가 일어나야 되고 마지막 시대에 배교하는 일도 있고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 아들이 일어나 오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오시게 된다. 그러면서 사 절에 적그리스도에 대한 특징을 설명하죠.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 세우, 내세우느니라 이랬죠. 자, 오늘 이 본문에서도 성전에 앉아 요 어, 말씀도 성취되는지 우리가 마지막 시대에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어, 지금은 성전이 없기 때문에 마지막 시대 성전이 세워지고, 성전이 세워지고 나서 그 자, 거기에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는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고요. 자, 한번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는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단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그랬습니다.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가 참된 백성이죠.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않는다. 우리가 말씀을 사랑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말씀이 우리를 사랑해 주지 않는 자, 그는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을 포함해서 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우리를 읽게, 우리를 챙겨주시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진리의 사랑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경청하고 말씀을 배우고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적그리스도 시대를 앞두고 있는 현대 교회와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어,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아, 받은 전통을 지키라. 그래서 여러분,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 뭡니까? 성경이죠. 성경을 통하여 받은 말씀과 기독교 유산을 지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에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에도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어, 방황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고민이 많을 수도 있고 염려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직장이나 돈벌이에 자녀 양육에 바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깨어 있어야 됩니다. 주님과의 관계나 주님에 대한 믿음이 여러분 흐트러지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 대한 신실함은 계속해서 가지는 가운데 고민도 하고 바쁘기도 바쁘고 그렇게 여러분 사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기도로 깨어있는 제자가 되어야 된다. 깨어있어야 주님과 소통하고 마지막 시대를 분별하고 나도 구원하, 구원을 할 수가 있고 다른 형제들도, 다른 사람들도 가족들도 구원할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그랬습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과 기도와 사명으로 깨어있는 마지막 시대에 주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 제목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시대를 분별하는 영안을 얻게 하소서. 말씀으로 기도로 깨어있게 하소서. 진리의 사랑을 입게 하소서. 적그리스도의 시대에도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굳건한 믿음 되게 하소서. 아멘.